일 톤 트럭이 와도 멀쩡하다고 하는데요. 제 차가 이 톤이거든요? 야, 부서지면 어떡해? 여기 맞죠?
차도 망하는 거예요.
밟음? 자, 지금 보이시는 거는 카메라 가방이고요. 네, 오늘 리뷰할 카메라 가방은 아닙니다. 사실 이거 옛날에 쓰던 가방이고요. 이제 발로 차고 잘가 얘들아. 자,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가 새로 산 펠리칸 일오일공 케이스죠.
<laughs>
멋있죠? 얘는 무려 하드 케이스라고. 막 이렇게 앉아도 무리가 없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게 왜 좋은지, 그리고 제가 쓰면서 어땠는지, 그리고 제가 왜 이걸 선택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이거는 제 돈 주고 산 거고요. 받은 거 아닙니다. 펠리칸 십세 알겠습니까 여러분? <laughs> 자, 일단 펠리칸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새 이름이죠.
네.
그 입 큰 새 이름.
응.
이 펠리칸도 그 입 큰 새에서 따온 것 같아요, 그 이름을. 보시면, 로고를 보시면은 애초에 펠리칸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펠리칸이 입속에 무언가를 담고 가잖아요.
음.
그거를 아마 뭐라 하냐?
모티브로 했다고?
어, 맞아.
<laughs>
모티브로 해서 회사를 만든 것 같아요. 이 펠리칸 케이스는 엄청 유명합니다. 영화에서도 엄청 많이 나와요.
음.
본 적 없어?
예, 유심히 본 적이 없어요.
막 미션 임파서블 보면은 케이스 작은 거 딱 꺼내면 노트북 있잖아.
아, 그거 다 이런 거야?
그 하드 케이스가 보통 펠리칸입니다. 엄청 유명한 거고요.
아, 음.
미국 국방부에서 사용을 해요.
아,
총이나 화약 같은 거, 그리고 폭탄 같은 거를 이 펠리칸 케이스에 넣어서 운반을 합니다. 국방부 인증인 스타낙 사이팔공이랑 데프스탄 팔십이 사십일? 인가? 그거를 인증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카메라를 보관하는데도 아주 많이 사용하는 케이스가 이 펠리칸 케이스.
음.
하드 케이스 중에서도 비싼 편이고 좋은 편입니다. 프리미엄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얼만데요?
좀 이따 얘기할 거예요.
<laughs>
이 펠리칸 케이스는 종류가 아주 다양합니다. 일단 가장 메인으로는 프로텍트 라인이 있고요. 그보다 좀 더 가벼운 에어 라인이 있고, 조금 더 단단한 스톰, 그리고 볼트, 쿨러 뭐 이런 거 엄청 많아. 종류가 엄청 다양합니다. 그래서 그 종류마다 담당하는 그게 달라요.
기능이?
네, 기능이 다 달라요.
어.
제가 지금 가져온 펠리칸 일오일공은 프로텍트 라인이에요.
음.
그래서 가장 대표적인 라인이라고 할 수 있죠.
둘 다.
네, 둘이 똑같은 거고요. 일오일공은 세 가지 색깔로 나옵니다. 검은색, 모래 색깔, 그리고 카키 색깔이 있는데 카키 색깔은 별로 안 이쁜 것 같아, 개인적으로.
음. 응.
그나마 블랙이랑 모래 색깔이 제일 이쁜데 개인적으로 모래가 제일 이쁨. 이 색깔이 제일 이쁨.
이게 진짜 이름이 모래예요?
네, 샌드 색깔이에요.
샌드예요?
네, 왜요?
<laughs> 아니, 이게 모래라고 하니까 웃겨서.
모래 맞잖아.
맞지 뭐.
네, 그리고 일오일공 라인 중에서도 다양한 베리에이션이 있어요. 야, 열어볼게. 자, 이 두 개가 다른 모델이야.
이것도?
똑같은 일오일공 모델인데 다른 모델이야. 자, 열어보시면요.
어떻게 열어요?
아이고,
아,
다르게 생겼죠? 밑에 있는 건 똑같은데 위가 다릅니다.
그렇네요.
이건 랩탑이 들어가는 모델이고 이건 그냥 스펀지 모델이야.
아,
그냥 통으로 아무것도 없는 게 있고요.
네.
폼 모델이 있고요. 이건 디바이더 모델이 있고요. 디바이더 플러스 랩탑 모델이 있어요. 그 랩탑 플러스 비즈니스 모델도 있어요. 베리에이션이 엄청 많습니다. 안에 뭐가 들었는지에 따라서 종류가 많이 바뀌어요.
이거 괜찮네요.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를 담기 때문에 파티션이 나눠져 있는 걸 샀습니다.
음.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마이크가 고장난 관계로 더빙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자, 일단 디자인을 보시면요. 누가 봐도 하드 케이스고요.
디자인적으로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어떤 옷을 입고도 정말 이쁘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슨 카메라 가방 가지고 코디 얘기를 하냐? 그리고 외관 디자인도 정말 견고하게 생겼습니다. 뭐 이렇게 치더라도 안 망가지게 생겼고요.
제 무릎이 아파요.
스크래치는 많이 납니다. 근데 이런 거는 스크래치 자체가 매력이야.
투박해.
네, 투박한 거 자체가 디자인이야. 약간 자동차로 따지면 지프지?
살짝 그렇게 굴리라고 만든 케이스잖아.
맞아요. 그리고 실용적인 부분을 보시면요, 여기 당연히 손잡이 있고요. 손잡이 있고요. 가로도 손잡이 당연히 있고요. 이 친구는 캐리온 모델이에요.
맞아요. 캐리어처럼 생겼어요.
캐리온 모델이에요. 그래서 캐리어로 사용이 가능해요.
캐리온이요?
그래서 이걸 빼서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맞아요.
당연히 바퀴가 있겠죠? 바퀴가 있고요. 좀 아쉬운 거는 높이가 일 단만 돼요.
아, 이렇게가 안 되는구나.
일 단만 됩니다. 그리고 이 올라가는 것도 잠금 장치가 다 있어요. 다 있고요. 그리고 힌지도 마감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잠금 장치 latch 부분도 이중 잠금이 되어 있어요. 이게 한 번 열면 안 열리고요. 이게 두 번 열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중 잠금으로 잘 안 열리게 되어 있고요. 이 latch 옆에는 자물쇠를 잠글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자물쇠 구멍이구나.
그게 자물쇠 구멍이야. 혹시 모를 도난에 대비하여서.
뭔가 했네.
네, 그리고 latch는 에이비에스 소재를 사용한다고 해요.
그게 뭐예요?
엄청 단단하고 내열이 강한 소재가 있어요. 내가 전체 다를 에이비에스를 쓰는 줄 알았는데 여기만 쓰더라.
왜지?
그건 모르겠어. 뭐 필요가 없었나 보지. 자, 내부를 여시면요. 열어보세요. 여성분이 열기 좀 힘들겠다. 네가 하는 거 보니까.
조금 버벅버벅하고.
네, 얼마나 견고하게 만들었으면. 이 내부를 보시면요, 둘 다 디바이더 모드이기 때문에 스펀지로 다 나눠져 있어요. 이 파티션은 당연히 뗐다 안 붙였다가 되겠죠? 이 파티션 자체를 꺼낼 수도 있어요.
그러네요.
맞죠? 꺼내가지고 그냥 쓸 수도 있고요. 여기 스펀지도 뗄 수 있어요.
어? 얘도 뗄 수 있어요.
다 뗄 수 있습니다. 이게 다 커스텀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있는 파티션도 주문 제작이 가능해요.
렌즈랑 이런 거 사이즈 맞춰서 하면 되겠다.
네, 다 가능해요. 돈만 내시면 돼요. 뭐 설명할 게 없습니다. 카메라 잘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바디 세 개랑 줌 렌즈 세 개랑 단렌즈 두 개 넣고 나머지 배터리 넣을 정도는 돼요. 이 정도면은 일 미디어나 뭐 스튜디오에서 쓰기는 나쁘지 않다.
이거 안에 노란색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렌즈가 보통 까만색이니까 이게 까만색이었으면 좀 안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답니다. 별거 없죠? 근데 제가 왜 이걸 샀을까요? 방금 바로 쳤던 레틴 플라이바이 삼팔공이 세 대가 있어.
세 개가 있다고?
그 가방만 세 개 있어.
근데 이걸 새로 샀다고?
왜일까? 맞춰봐.
뭔가 그걸 쓰다가 불편한 게 있었겠지.
근데 불편한 거랑 약간 얘기가 달라. 불편한 거랑 얘기가 달라. 그게 더 편해.
찌그러져서?
뭐가?
가방이 이게 아니잖아. 전처럼 되어 있잖아.
맞아, 비슷해.
찌그러지니까 밖에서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
찌그러지면 뭐가 될까? 찌부돼서 어떻게 될까?
고장나.
어, 비슷했어요. 솔직히 카메라 바디는 크게 상관이 없어. 근데 렌즈가 문제야. 렌즈는 렌즈 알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그게 충격을 받으면 좀 뒤틀려요. 그래서 초점을 잡았는데 좀 약간 흐려지거나 그런 좀 약간 광축이 뒤틀린다? 이런 경우가 많아가지고 우리 그때 렌즈 뭐였죠? 일육삼오였나?
일육삼오 지엠이 맛이 갔었어요.
얼마였는데요?
수리비 얼마였죠? 아, 그때 십사에서 공짜였네요. 보증기간이라서 공짜였는데 다행이네. 아, 좀 가, 헬기야. 이유가 있죠? 왜냐면은 그 렌즈 하나가 이백칠십만 원이야.
그니까 그럴 거면 이런 거 사서 보호하는 게 낫지.
맞아요. 사실 편한 건 그게 더 편해.
작으니까?
아니?
가벼우니까?
아니? 수납 공간이 훨씬 더 많고 옆에도 끼울 수 있고 상하도 넣을 수 있고 멜 수도 있는데 이건 매는 거 안 되잖아. 근데 안정성을 위해서 이렇게 하드 케이스를 구매한 거죠. 그리고 그 천으로 된 가방들은 싸울 수가 없어요. 싸우면 찌부됨 진짜.
맞아. 그리고 몇 개 쌓으면 무너져.
그럴 수도 있지. 균형도 못 잡아. 근데 얘는 싸울 수 있어. 싸워도 문제가 없어.
어?
그리고 이게 딱 고정이 됩니다.
탁탁 그거 된다.
이게 신기하죠?
딱 맞아요.
이런 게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줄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하여튼 그런 이유 때문에 산 거고요. 카메라 가방이 뭐 잘 들어가고 고장 안 나고 좋으면 됐죠? 사실 리뷰 끝이고요. 뭐 카메라 가방 코디법 중요합니까? 그냥 안전하게만 하면 되죠. 안전을 위해서 산 게 이 펠리칸 일오일공이다.
이거 디자인도 괜찮은데요? 이거 색깔 이뻐.
맞아. 이렇게 끌고 다니면 이쁘지?
응, 이게 좀 이쁜 것 같아.
끌고 다녀볼까?
응.
자, 그러면은 이때까지 제가 펠리칸 케이스 써보면서 단점들도 당연히 있었어요.
어떤 거요?
그거를 하나씩 알아봅시다. 자, 일단 펠리칸 케이스는 육 킬로그램입니다.
오.
존나 무겁죠?
<laughs> 이제 여기.
이 그냥 운동해도 돼요, 이걸로. 아, 저 존나 무거워. 네, 역시 하드 케이스만큼 무겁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실제로 이걸 들고 다니려면은 많은 근력 운동이 필요합니다.
맞아요. 근데 심지어 안에 더 들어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러면 십오 킬로그램 좀 되겠죠?
어후.
네, 다행히 얘는 이게 돼서 다행인 거야.
맞아. 이거 없으면 못해?
네. 그리고 당연히 멜 수가 없어요.
그러네요. <laughs> 조금 들고 끌고 다녀야 되네.
네, 그게 단점입니다. 플라이바이 삼팔공은 멜 수 있죠? 네, 멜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아까 그거요?
예, 그래서 아주 편리하게 할 수 있는데 이걸 매는 방법은 노끈 해가지고 여기 설치 <laughs> 여기 하는 방법밖에 없어.
어. 근데 매도 아플 것 같아.
맞아요. 여기 탁 치면 이제 흉기다, 흉기.
놀래라.
흉기입니다, 흉기.
네, 저 맞을 뻔했어요.
삼 번은요, 파티션이 좀 애매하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떡해요?
이게 뭔가 넓은 것 같으면서 좁아요. 백사 같은 거 넣었잖아?
응.
그러면은 다, 다 좀 이상해져.
어.
이걸 세로로 끼우기도 좀 애매하고 가로로 끼우기도 좀 애매하고.
이렇게도 좀 애매하고.
맞아요. 이렇게 해도 좀 애매하고 가로로 두기도 좀 애매해요.
어, 그러네.
그리고요, 또 단점 뭐냐면은 이거 이 바퀴 부분이
어, 튀어나와 있어요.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좀 충격이 좀 많이 가해져요. 그래서 여기 밑부분에 렌즈를 두면은 좀 그렇다.
헉!
그래서 렌즈는 좀 위에 올려야 돼요.
그러네요. 저 좀 조심해야 되겠다.
네, 파티션 올릴 때 렌즈를 좀 위쪽에 올려야 합니다. 그게 단점. 그리고 손가락 찌면 존나 아픔.
으악!
또 다른 단점은요, 바퀴 소음이 큽니다.
<laughs>
어디까지 가? 일로 와. <laughs> 네, 지금 여기를 보시면요, 이게 플라스틱 바퀴예요.
음, 엄청나요.
그래서 아스팔트에 끄면은 나 여기 있다고 알려주는 것 같은 소리가 납니다.
맞아요.
그런데 이건 물론 바퀴를 교체할 수 있긴 해요. 다른 종류가 있어.
아, 다른 바퀴.
강화 바퀴가 있어.
아,
네, 호환이 되는 바퀴로 바꾸셔야 소리가 좀 덜 납니다.
이게 달그락 달그락 하고 따라와요, 얘가.
<laughs> 맞아.
<laughs>
자, 이 모델은 얼마일까?
한 십팔만 원.
삼십일만 원이고요. 이 모델은 얼마일까?
아, 이렇게 합쳐서?
음, 삼십팔만 원이고요.
아까 삼십일이라고요?
이 모델은 얼마일까?
사십오?
사십이만 원이고요. 이 모델에 여기 노트북 케이스, 노트북 케이스 같은 거 하나 더 있는 게 얼마일까?
오십?
사십구만 원입니다. 이 뭐 스펀지가 얼마나 하는 거야 이거? 네, 이 폼이 좀 많이 비싸요. 이 스펀지가 뭐 뭐라도 넣었나?
그러니까 무슨 막 그런 게 있나 봐.
하여튼 좀 비쌉니다. 그게 단점. 그렇다면 장점은 어떤지 같이 보실까요? 자, 일단 첫 번째 장점, 이거 기내 수화물이 됩니다. 비행기에서 이렇게 올려서 넣을 수 있음.
아, 사이즈가 가능한 사이즈라고?
네, 이게 펠리칸 프로텍터에서 일오일공이 기내 수화물에서 가장 큰 사이즈
오. 아, 일부러 그렇게 맞춰서 했나 보다.
그런가 봐요. 이게 기내 수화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긴.
그런데 카메라 가방 육 킬로그램잖아요. 제한이 십 킬로그램면은 사 킬로그램밖에 못 담아요.
무게가 좀 안 되나?
그런 단점이 있긴 한데 되는 게 어디야?
맞아. 그래도 좀 그걸로 넣기에는 조금 무서워, 렌즈 같은 거는.
맞아요. 그리고 렌즈 못 넣어요, 거기다가. 전자기기.
아, 그러네. 렌즈도 전자기기로 되는구나.
하여튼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펠리칸 일오일공 케이스는요, 완벽하게 방수 방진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등급으로는 아이피 육십칠이고요. 수심 일 미터에서 삼십 분은 버틴다고 해요.
오.
한번 뿌려볼까?
네. 야.
야, 많이 먹어.
무럭무럭 자라렴. 여기로 뭔가 들어갈 것 같은데?
뭐, 어, 들어가는데? 다 들어갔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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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어?
음, 어?
음, 음.
왜 안 들어갔어? 이 정도는 잘 막아주는 것 같네요.
제가 열어서 그런가 봐요. 안에 이거에서 막아주나 봐.
그런가 봐. 아, 다 잘 막히네요.
응.
그리고 방진! 뭐 잘 되겠죠? 하여튼 이렇게 방수 방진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얘는 부력에도 떠요. 이게 가라앉지가 않아.
그러니까 뜬다고 이게?
예, 이거는 부력으로 뜨기 때문에 급할 때 물에 빠졌을 때 얘를 잡고 이렇게 뜨면 되겠죠?
응.
그것도 테스트 해볼게요.
그리고 펠리칸 일오일공은 여기 자동 균압 밸브가 있어요. 이게 왜 있냐?
응.
만약에 가방 바퀴랑 안에 기압이 다르면은 이게 열릴 수 있거든요. 그거를 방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그게 기압 그런 거였어?
그리고 습도도 막아주는 기능을 해요.
오,
그런 기능을 통해서 자동으로 열리지 않게 잘 막아주는 기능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신기한.
대단하죠? 카메라 가방에 오만 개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신기하네요. 습도 뭐 이런 것까지.
자, 이 가방은 충격에도 아주 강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씨피디님 말로는 일 톤 트럭이 와도 멀쩡하다고 하는데요. 제 차가 이 톤이에요, 제주.
진짜요?
네, 무려 공차 중량이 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우리 둘이 탔으니까 이천백은 되겠지? 자, 그럼 가볼게요. 야, 부서지면 어떡해?
부서지면 차도 망하는 거예요.
여기 맞죠?
어휴, 무서워요.
밟음?
우와! 안 돼?
못 버텨? 못 버틴답니다.
<laughs> 무서웠다. 찌그러졌어요? <gasps> 네?
어, 근데 멀쩡하네? 안 쪄, 가만 그, 그런데?
안 찌그러졌는데?
멀쩡합니다.
안 찌그러졌는데?
멀쩡하네?
제가 밟았을 때 찌그러졌어요? 헉!
근데 차로 밟아도 찌그러는 차도 안 망가지네요.
그게 어디야?
그러니까 네, 이 정도면은 <laughs> 괜찮은 것 같습니다. 솔직히 쫄았죠?
나도 쫄았어.
<laughs> 이게 사십만 원이라서 <laughs>
얘만 찌그러지면 다행인데 이거 터져서 차 이렇게 쾅 내려앉으면.
차 이거 빵 하면서 빵 수리비 이백만 원. <laughs> 네, 이 정도로 충격에 강하다고 합니다. 네, 지나가는 건 솔직히 내 차 때문에 못하겠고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한 이 정도 밟았으면 됐겠죠, 여러분?
<laughs> 네.
오! 자, 오늘 펠리칸 일오일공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누구한테 추천드릴까요, 과연?
비싼 장비 쓰는 사람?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렌즈들의 가격 총합이 오백만 원이 넘는다.
오.
그리고 나는 매는 가방에 대한 불신이 있다. 천 가방에 대한 불신이 있다.
어.
그리고 나는 허리가 아파서 매기보다는 끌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가방이 최적인 것 같아요.
아.
기내에도 들어갈 수 있고 여행용 가방으로도 쓸 수 있고 내 카메라를 아주 잘 지켜줄 친구라고 생각합니다.
와우.
그런데 이런 분들에게는 비추천해요. 카메라 살 돈이 없다. <laughs> 가방에 사십만 원 투자할 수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솔직히 비추천함.
아.
왜냐면은 사십만 원이면은 카메라 렌즈 세트 살 수 있어. 알파 육천에 번들 렌즈 살 수 있고요. 캐논 오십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세 개 살 수 있어요.
좀 비싸긴 해요.
네, 좀 비싸긴 합니다. 그래서 난 돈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가방이에요.
응.
사실 제일 비싸 이게. 근데
진짜?
맞잖아요. 제일 비싼 가방이야 이거. 동급, 동급적인 제일 비싸. 안녕, 잘 있어. 네, 오늘 리뷰 여기까지고요.
우와.
다음에는 조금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
너가, 너가 올라가도 멀쩡하네.
맞지?
어.
이러려고 산 거예요.
이거 두 개 올리면은 더 높아져. 이렇게 하면 애플 박스예요. 애플 박스.
와우, 와우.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끝.